자, 우리 직육면체랑 정육면체에서 선생님이 어떨 때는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고 어떨 때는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된다고 했어요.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커다란 직육면체가 있어요. 커다란 직육면체가 있는데 이 커다란 직육면체를 조그만 정육면체로 가로 세로 길이가 가든 조그만 정육면체로 쪼개요. 쪼개, 쪼개, 쪼개요. 이럴 때는 뭘 구하는 것이다?
최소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것이다. 근데 직사각형이 조그매요. 직사각형이 조그매요. 이런 조그만 직사각형들을 쌓아요. 쌓아서 커다란 정육면체를 만들어요. 어? 직육면체가 큰 거를 쪼개서 정육면체로 쪼개면 최대 공약수지만 조그만 직육면체를 쌓아서 커다란 정육면체를 만들 때는 어떤 개념이다?
최소
최소 공배수 개념이다. 요거 구분이 됩니까? 구분이 될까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 242번. 가로가 18, 세로가 10, 그리고 높이가 6인 직육면체 모양의 벽돌을 빈틈없이 쌓아서 벽돌을, 그러니까 어떤 벽돌을 쌓는 거냐? 요 벽돌을 계속 쌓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뭘 만들었으면 좋겠대요?
정육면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대요. 맞아요? 그러면 이 한 모서리의 길이를 A, 필요한 벽돌의 개수를 B라고 한다. 자, 그러면 우리 뭐 구하는 문제예요? 요 문제예요? 직육면체 쪼개는 문제예요? 직육면체 쌓는 문제죠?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 문제예요. 길이가 어떻게 된다고요? 18, 16이에요. 18, 16이에요. 그러면 일단 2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면 9, 5, 3이에요. 그리고 3으로도 나눌 수가 있네요. 그러면 3, 5, 1 이렇게 돼요. 최소 공배수는 이걸 다 곱하는 거죠? 맞니? 그러면 2가 한 번, 3이 두 번, 5가 한 번 있는 게 최소 공배수예요. 그러니까 얼마죠 이게? 90이 나올 거예요. 다 곱하면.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90을 3으로 나눠볼게요. 아, 저기 18로 나눠볼게요. 90을 18로 나누면 5를 곱하면 90이 나오니까 5개. 맞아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가로가 가로가 18이잖아요. 가로가 18. 그러면 요런 게 몇 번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간다. 이 뜻이죠? 맞아? 하나의 길이가 18이라고 했을 때 이런 게 총 5개가 있어야 이게 90이 된다. 이 뜻이에요. 맞니? 맞아? 자, 그 다음에 10으로 한번 나눠볼까요? 90을? 90을 10으로 나누면 9개가 있을 때 90이 되겠죠? 맞아? 이건 무슨 뜻이에요? 세로가 10짜리 이렇게가 10이라고 했을 때 이게 총 몇 번 간다? 9번 간다. 그러니까 여기로 하나, 아유 자리가 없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쵸? 맞아? 그 다음이 6이네요. 90을 6으로 나누면 1 하면 6 하면 30이고 5 하면 30이 돼서 0이니까요. 6은 몇 개 들어가요?
15,
그러니까 요 위로 몇 개 쌓인다는 거예요. 요 위로.
15,
하나, 둘 이렇게 간다는 거죠? 맞아? 그러면 직육면체가 몇 개 필요해요? 가로는 5개 들어갔어요. 세로 몇 개 들어갔어요? 아까?
15,
10개 들어갔죠? 그리고 높이가 몇 개 들어갔어? 높이가 방금 15개 들어갔어요.
15,
맞니? 그럼 곱하시면 이렇게 하면 50이고 50 곱하기 15를 하시면 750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자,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요? 잠깐만요. 정육면체 한 모서리의 길이는 얼마가 돼요? 잠깐만. 675? 5, 9, 10? 아, 이거 선생님이 잘못 곱했네요. 아, 참나. 여기가 10이 아니라 몫이 9였죠, 그쵸?
9,
9개. 그래서 45 곱하기 15를 한대요. 45 산수하다 끝나겠네요. 5, 5, 25, 4, 5, 20, 그 다음에 45, 675네요.
675,
맞아요? 그러면 요게 B의 값, A 값은 최소 공배수니까 요게 한 변의 길이니까 요게 A 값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근데 문제가 뭘 물어봤어요? A하고 B를 더하래요. 그럼 90하고 675를 더하니까 765가 답이 되겠군요. 맞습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개념을 여러분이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직육면체를 쪼개요. 그러면 최대 공약수 개념이고, 직육면체를 쌓아요. 그러면 최소 공배수 개념입니다. 알겠죠? 자, 선생님이 한 변의 길이가 18이었는데 최소 공배수가 90이 나와서 18을 90으로 나눴더니 5가 나왔어요. 이 5가 무슨 뜻이었죠? 18짜리가 몇 칸 간다? 18짜리 5칸 간다. 그죠? 이해 갑니까? 네. 그래서 이 개념을 잘 알아두시면 이 문제는 진짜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요. 알겠지?